익산시는 지난해 3월 한화건설 컨소시엄과 KTX익산역 복합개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당초 계획은 대형 상업시설까지 포함된 1조 2천억 원 규모의 대형 민자유치 사업인데요. 경기 악화로 업체가 투자에 난색을 표명하면서 민자 유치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익산시는 민선 8기 내에 1단계 사업인 복합환승센터 건립만이라도 우선 시작하는 쪽으로 계획을 선회하는 한편 기업 부담을 줄여주는 방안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정우 기자입니다.
KTX익산역. 지난해 3월 익산시는 한화건설 컨소시엄과 역세권 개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사업비는 환승센터와 상업, 주거시설 조성 등 1, 2단계까지 합해 1조 2천억 원 규모로 추산됐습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로 업체 측은 수익성 악화 등을 우려하며 입장을 바꿨습니다. 민간 자본 유치가 절실한 익산시는 고민입니다.
민간이 그냥 모든 걸 다 투자를 하려고 하면 거제비에 너무 안 좋은 상태에서 요즘 여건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익산시는 업체 투자를 이끌어내기 위해 비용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방안 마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선 2단계는 뒤로 하고 1단계인 복합 환승센터 건립만이라도 추진하라는 쪽으로 선회했습니다. 기본계획 수립 때 추산된 복합 환승센터 건립비는 2,500억 원. 익산시는 이 같은 투자 금액도 업체에서 부담을 느낄 수 있다고 보고 국토부 도시재생사업인 혁신지구 개발 공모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최대 250억 원까지 국비 확보가 가능하고 복합 환승센터 건립과 연계해 일부 내부 시설물은 공공 목적으로 지원할 수 있어 업체 부담을 더욱 줄일 수 있습니다. 공모 결과는 오는 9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1단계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국가 공모사업하고 이제 또 혁신지구라는 사업을 지금 이번에 다시 또 공모 신청을 했거든요.
익산시는 복합 환승센터 건립 현실화를 위해 업체 설득에 더욱 주력할 방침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업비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 추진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업체로서는 복합 환승센터 수익성이 충분하다고 판단되지 않는 상황에서 선뜻 입장을 바꿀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언제 풀릴지 솔직히 알기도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또 제가 환승시설에 대한 부분들은 좀 시급히 해야 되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공공이 많은 부분을 부담을 하더라도 빠르게 진행하려고 좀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개발사와의 협약에 기본구상 공모까지 진행된 KTX익산역 복합개발. 민간자본 유치가 사업 성공의 열쇠지만 경기 침체로 인한 수익성 악화 우려에 발목이 잡히고 있습니다. KCN 최정우입니다.